아주머니! 아주머니!
내가
좋아, 좋아. 훨씬 낫다고 하는데 내가 너무 어색한 거야.
어, 어색해서 그래.
어.
길만 들여주면은.
어.
내가 냅두고 가면 안 되는.
어색해.
여기, 여기 목 시원한 게 이상하지?
어, 어. 가지고.
어, 훨씬 나아. 훨씬 나아.
음, 나이 들어 보일까봐 그게 제일 걱정했지.
훨씬 나아. 원래 머리가 짧아지면 어려 보여. 아줌마 커트만 잘하면은.
모르지. 어, 김민준!
비슷한 사진.
아, 누나 머리 잘랐지?
아, 아주 제기동 주민이셔.
어때? 아, 맞아. 맞아.
하고 있었어.
아, 저캔도 샀어? 싸우라 그래서?
뭐가 아니? 그냥 사왔는데? 아, 나 안 했어.
아, 아, 진짜.
내가 시킨 거 아니야.
치킨 잘랐네. 넌 이미 술 먹었으니까 안 먹었지?
아니, 먹어야지.
<laughs> 한명 까먹어야 돼.
이미 한 명, 한 명만 때리고 오셨습니다.
어. 왜냐면 내가 그거 보다가 여기 오는 길을 보다가 제기동에서 내리는 거야.
어,
그래서 바로
그냥 갑자기 당한 거야. 이미 내가 볶음밥 먹고 있을 때 <laughs> 연락이 와가지고.
음.
하던가.
왕건. 나 지금 일주일 만에 저녁과 술이야.
나와 나와 열두
이게 그 이민, 이민정 컷이던가?
아, 그 아마 이민정
아, 아 이민정님이랑 거기
이민정 컷이신가?
어때? 근데 객관적으로 어때?
웃겼지. 아, 이건 잘 어울리지.
어, 잘 어울려.
이게 이게 더 나? 이게 더 나?
어, 그러니까 어중간하게 더 긴 거보단 딱 이게
이목구비가 훨씬 어, 어.
아, 이게 나.
좀 확실히 딱 나.
아, 얼굴이 확실히
그 시간대는 진짜 없다는 거야. 없으니까 한 세 시 계속 배우면 처음 뽑아.
고맙습니다.
두 시, 뭐 보통 그러잖아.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이런 시간인데 이럴 때는 그
음, 음, 완전 맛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진짜 잘 굽는다. 왜냐면 약간 저렇게 구워준 데가 잘못하면 뻣뻣해지잖아.
세 시라 그러면 점심 먹고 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음, 음, 촉촉해. 음. 아, 급하게 오시네. <laughs> 영 아닌가 보다.
두 번은 못 가겠다.
두 번 못 가?
응, 응, 응.
야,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어. 아, 왜?
아, 그 저번에
짠. 또 번데기질 나왔다.
음. 못 들은 줄 알았네.
왜냐? 야.
아, 밥을 먹고 먹어도 맛있네. 맥주잔 안 준다?
또 구멍이도 아니 이제 취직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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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봐.
취직했으면 그래도 한 뭐 이렇게 했는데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맛있다.
응.
갑자기
어, 기분 탓이야, 기분 탓.
무사히, 무사귀가 부탁드립니다.
음, 난 집은, 집은 잘 가지 않습니까?
남의 출근에 너무 쉽게 말하시네.
오늘 모닝도 갔다 왔잖아.
음, 음, 네,
모닝은 뭡니까? 데이, 데이. 모닝은
차, 차, 차.
아니.
수요일 날 오후에 온다 그러면서 아, 안 되면 목요일까지 넘어갔어.
이공김밥.
라볶이, 라볶이 진짜 라볶이
맞지?
국물이 그냥 기본템. 기본 라볶이, 치즈 라볶이, 치즈 치즈.
저것도 누드김밥 아니야?
어, 반대로 자르고 있어.
헐.
아니, 근데.
이게 대박이다.
어, 누둥이 밥이 개쩔어.
헐. 헐. 대박이다.
아까 그 사람 자기 동영상 다 자랑할 이유가 있었어.
진짜. 막 우리 보고 보라고.
되게 잘 싼다고 뭔가.
음. 근데 되게 근데 작아 보여 진짜. 헐.
아,
음. 누드가 진짜 완전.
음, 누드에 참치 다 들어가고 맛있다.
어떤 음, 그냥 맛있어.
어떻게 싸지 이거를?
손가락 사이즈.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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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불가능해,
자르면 안 된다고.
아, 절대 못.
나, 나 저장.
불가능해.
도전.